안녕하세요. 명리가 정해입니다. 사주는 4개의 기둥이 조합된 것입니다. 육십각자라고 하는 기둥들 가운데 4개가 선택되어진 것입니다. 하나의 기둥이란 것은 사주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것입니다. 따라서 기둥 하나하나에 대한 좀 깊이 있는 이해가 매우 필요하게 됩니다. 어떤 기둥에서 천간과 지지의 관계에 있어서 천간은 지지의 영향을 매우 강하게 받습니다. 그래서 지지에 어떤 글자 놓이냐에 따라서 천간의 힘이 강해지기도 하고 또 약해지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 병화일간의 경우에 지금 이렇게 6개의 기둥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이 순서는 이쪽부터 이쪽의 순서로 가장 힘이 강한 병화부터 가장 천간의 병화 힘이 약한 순서로 나열되어 있습니다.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리면 병인일주가 가장 강한 것이 되어 있는데, 병인일주는 인이라는 글자가 목생화로서 천간의 병화를 굉장히 강렬하게 밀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 병오일주가 되는데 이것은 자신과 동일한 오행이 놓여있기 때문이죠. 이 다음부터는 천간의 병화는 지지에 식신상관이라든지 재성이라든지 관성을 깔게 되는 것인데, 병진일주와 병술일주가 3위와 4위가 됩니다. 근데 병술일주가 3위가 되는 것인데 왜 그러냐 하면 병술일주는 이 술이라는 글자가 인오술로 화국으로 좀 더 변화하기 쉽기 때문이고, 병진일주는 신자진 수국으로 오히려 토이지만 수로 변하여 천간의 화를 극하는 형태로 변화하기 쉽기 때문입니다. 그 다음에 병신일주와 병자일주의 순서가 되는데, 병신일주는 천간 병화 입장에서 재성이 되어 자신의 기운을 좀 더 많이 소모해야 되는 것이고, 병자일주는 관성이 되어서 오히려 극을 당하는 입장에 놓이게 되니 가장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순서대로 조금 숙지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, 다른 천간에 대해서도 나중에 기회가 닿는 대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